Hi guys, I'm Normaltic. I'm gonna talk about English. Do we really need to be good at English to hack well? Or can I study hacking without English?
이 영상에서 나는 영어에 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노말틱입니다. 오늘은 영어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과연 해킹을 하려면, 해킹을 잘하려면 영어를 잘해야 할까요? 자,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중에서 이거에 관해서 궁금하신 많은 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기도할 겁니다. 아, 제발, 제발 노말틱님, 영어 필요 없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해킹하는데, 해킹 공부하는데 영어 필요 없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지금 엄마한테 보여줘야 되거든요. 저 영어 진짜 공부하기 싫어요. 영어학원 가기 싫단 말이에요. 아, 거짓말을 해야 되나? <laughs> 제가 영어 공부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 이 모든 걸 다 잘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적어도 최소한 여러분들은 읽기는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해킹 공부 혹은 컴퓨터 장르로 일을 앞으로 계속 해나가실 거면 영어를 잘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일단 영어를 못하면 해킹 공부를 못하냐? 그건 아니에요. 필수 조건은 아닙니다. 영어를 못해도 해킹 공부를 시작할 수 있고 해킹 공부를 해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해킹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일단 지금 영어 공부를 할 거야. 그리고 영어를 잘하고 난 뒤에 해킹 공부해야지, 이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해킹 공부를 하시면서 영어 공부를 같이 하시면 베스트겠죠. 자, 그러면 왜 영어 공부를 하면 해킹 공부에 도움이 되느냐? 여러분들 해킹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혹은 컴퓨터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모르는 게 나오면 어떻게 해요? 선생님한테 물어봐요? 정답은요? That's right. 맞습니다. 구글에 검색하셔야죠. 구글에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들을 검색하다 보면 절반 이상은 영어로 된 자료가 나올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어를 못하시고 영어를 읽을 수가 없어, 영어 읽는 게 너무 부담스럽고 소름 돋아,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거 다 제외하고 한글로 된 자료들만 찾겠죠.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가 없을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큽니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를 어려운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도 생기고요. 더군다나 이 컴퓨터 장르 일을 하다 보면 제가 영어가 늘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왜냐하면 영어를 읽어야 되거든요. 아, 이 영어를 읽어야 지금 내 일을 끝내고 내가 퇴근을 하지. 이거 안 하면 내가 퇴근을 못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읽을 수만 있으면 돼요. 간혹 오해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아, 저 고등학교 때 영어 굉장히 못했거든요. 어떻게 해요? 저 해킹 공부 못하는 거예요? 저 컴퓨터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나라에서 다루는 그런 공부들을 보면 와, 진짜 문장이 거의 두 줄, 세 줄, 네 줄 막 이렇게 넘어가죠. 하지만 실제로 사용되는 글들, 그리고 게다가 컴퓨터쟁이들이 쓰는 영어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This is 땡땡, This is because 땡땡, 뭐 요 정도 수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그렇게 영어 공부를 깊게까지 안 하시더라도 적어도 그런 글은 읽을 수 있어야 한다. 요 정도 수준입니다. 자, 요새 인터넷을 보면 정말 좋은 해킹 자료들, 공부 자료들이 너무나 많아요. 문제는 그게 영어라는 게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영어 공부만 하는 걸로도 그 좋은 자료들을 다 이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새는 유튜브도 굉장히 많아져 가지고 만약 여러분들이 듣기까지 된다? 그러면 유튜브 무료 강의도 더 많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말하기까지 된다? 그럼 여러분들은 해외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까지 있다. 자, 그래서 영어 공부하는 건 여러분들한테 해킹 쪽으로, 컴퓨터 쪽으로 커리어를 쌓는데 정말 도움을 주는 영역입니다. 자, 그러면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일단 제가 영어를 뭐 그렇게 유창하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말할 뭐 입장은 아니지만, 해킹을 하는 수준에 해킹을 공부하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의 영어는 어떻게 공부하냐?
영어에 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자, 무조건 읽기는 하셔야겠죠. 그래서 기초적인 문법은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킹 공부하면서 일부러 영어로 된 자료를 더 많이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해가 안 되시면 번역기 돌리면서, 아, 이 문장은 이렇게 해석되는구나, 이 문장은 이렇게 해석되는구나, 이걸 여러 번 익히다 보면 나중에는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게 익숙해질 겁니다. 구글 번역기를 안 돌려도 될 정도로 말이죠. 그래서 해킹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영어 읽기를 잘하시게 될 테니까 영어 공부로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야호! 노말틱이 영어 공부 필요 없대! 난 영어 공부 안 해! 영어랑 담 쌓을 거야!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네, 영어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될 테니까. 아셨죠? 자, 여기까지 들었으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이 있죠. 노말틱님, 구글에 좋은 번역기가 있는데 굳이 제가 영어 공부를 해야 돼요? 네, 구글 번역기 너무 좋죠. 구글 번역기 너무 좋아요. 근데 이게 컴퓨터 용어가, 해킹 용어가 보통 이제 영어로 되어 있잖아요. 그쵸? 뭐 thread라든가 프로세스라든가. 근데 이거를 번역기로 돌리게 되면 프로세스를 뭐 절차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많이 어색해지게 됩니다. 번역기에서는 이 IT 용어와 일상 용어들을 구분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번역 내용이 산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참고로 여러분들이 영어를 읽을 수 있어야 그 내용을 오해하지 않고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괜히 이제 해석이 이상하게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더 헷갈려져요. 차라리 안 읽는 게 더 나을 정도로 이상하게 번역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읽기까지는 하셔야 된다.
여러분들 영어를 못하신다고 해킹 공부를 포기하거나 컴퓨터 공부를 포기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라도 지금 눈앞에 있는 영어라도 열심히 읽어보려고 노력해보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노말틱이었습니다.